볼까?
언젠가
아, 한때 옛날, 이거 독서 아니구나. 한때, 예전에, 누가?
이 사람 저명한 사회개혁
네, 이 사람이, 근데 그 사람이 누구야? 저명한 사회개혁가 이 사람이 걷고 있었대. 네, 이 도시, 도로를 걷고 있었죠. 근데 그때 그가 들었죠.
그는
지각동사 목적 ing, 한 남자가 울고 있는 걸 들었죠.
울고
네. 그는 그 남자에게 접근해서 물어봤죠.
물어
무엇이 그를 troubling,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 물어봤죠.
문,
Every 다음에 단수 나오죠? Every 단수 취급이죠? 모든 사람은 원하는데 뭘 원해?
내 문제
내 문제를 알기 원하지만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줄 준비가 되지 않았다.
준
라고 이 나이 든 남자가 대답했죠. 근데 어디에서, 이 사람의 어디에서?
고집을
고집에서 그 나이 든 사람 마침내 쏟아부었죠.
쏟아
그의 고뇌를 쏟아부었죠.
고민을
말로 쏟아부은 거죠. 몇 년 전에 그가 뭐 했던 거야?
빌
몇몇 돈을 빌렸던 것이 한 남자에게 뭐함으로써? 그의 집을 저당을 잡힘으로써. 지금 그의 채무자가 뭐 했어?
법정에
법정으로 갔죠. 그리고 곧 그의 집은 뭐 될 거야?
압류당한
압류되어질 거였죠. 그와 그의 가족은 내 노숙자가 그 집 없는 사람이 됐겠지? 그 사람이 들었어. 뭘 들었어?
그의 이야기를 끈기
그의 이야기를 끈기 있게, 주의 있게 듣고, 그리고 노트,
주목
주목했죠. 이름과 날짜를 주목했고, 그리고 세부사항에 주목했죠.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. 뭐하게?
너를
널 돕기 위해. 그런 약속했지. 그 나이 남자가 나타났을 때 법정에 뭘 위해서?
그의
그가 듣는 걸 위해서. 뭐해?
그 다음 주에
다음 주에 그의 공판이라고 되어 있니?
네.
그의 공판을 듣기 위해서 나타났을 때 그는 놀랐던 거죠. 들어서 놀랐죠. 뭘 들어서 놀랐어?
모든 빚이
그의 모든 빚이 완전히 지불되었다는 것을 들어 놀랐던 거죠.
청산됐다.
그의 은인은 none other than, 다름 아닌 누구였던 거야? 네, 이 사람이었던 거죠.
그 사람.
그치? 원래 other than은 제외하고거든. 이 사람을 제외한 어느 누구도 아니었단 말이 이 사람이었다는 얘기지. 그치?